문경찬 환영한다. 장현식처럼 내년 시즌 홀드왕 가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롯데 팬분들, 문경찬이 왔습니다. 롯데자이언츠가 NC다이노스로 이적한 손아섭 선수의 보상선수로 문경찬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문경찬 선수는 2015년 2차 2라운드로 기아타이거즈에 입단하여 15시즌 프로 무대에 데뷔하였습니다. 2019년 기아타이거즈의 마무리를 맡아 24세이브 1.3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습니다. 또한 19시즌 기아타이거즈 필승조의 별명이었던 박전문에서 문을 담당하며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20시즌 중반 기아타이거즈의 문경찬, 박정수 선수와 NC다이노스의 장현식, 김태진 선수 간의 2대2 트레이드가 이루어졌고 문경찬 선수는 NC다이노스로 팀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올 시즌을 앞두고 NC의 필승조로 언급이 되었으나 시즌 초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필승조 정착에 실패하였습니다. 9월 이후부터는 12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과거 문경찬 선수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매우 아쉬운 21시즌이었습니다. 현재 롯데 팬분들 사이에서는 문경찬 선수 지명에 대한 찬반 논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좋은 투수였으나 지금은 아니다 라는 의견과 21시즌 막바지 모습을 보면 분명 내년 시즌 부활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팽팽한 느낌입니다. 그럼 롯데자이언츠의 문경찬 선수 지명에 대한 야구 팬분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문경찬, 그래도 이름값 있는 선수가 오네요.
문경찬 환영한다. 장현식처럼 내년 시즌 홀드왕 가보자.
왠지 문경찬 내년 시즌 부활할 것 같다. 지켜봅시다.
마당쇠를 원했는데 선비님이 오셨네요.
서튼 감독이 불펜 관리 잘해줘서 나름 괜찮을 듯.
필승조 맡을 거라고 본다.
근데 피홈런이 너무 많던데.
와우, 문경찬이 25인 외라니. 한때 기아의 마무리였는데.
문경찬 픽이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추격조로 시즌 시작해서 필승조 자리 잡아준다면 대만족.
문경찬 좋아했던 선수인데 아쉽네요. 꼭 부활하길.
구속이 많이 떨어져 보이던데 혹시 부상 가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저는 문경찬이면 만족합니다.
문경찬, 최준용, 김원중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구독자분들은 롯데자이언츠의 문경찬 선수 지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